반갑습니다. 오늘은 lasso tool의 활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신 tool이겠지만 약간 모르는 이 활용 팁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쭉 흘려 들으시고 굳이 막 파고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정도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다음에 제 강좌를 보시다가 제가 lasso tool을 이렇게 빠르게 쓰더라도 아, 그때 이렇게 썼었지 정도만 이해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lasso tool의 활용 시작하겠습니다. Layer를 하나 새로 만들어서 M tool로 민트 색깔 사과 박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어둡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 이 상태에서 lasso tool의 쓰임새를 간단하게 제가 일전에 게시물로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그 내용 다 포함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sso tool의 단축키는 L 뜨죠. 그리고 lasso tool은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일반 lasso tool, 올가미 tool, 그리고 polygonal lasso tool, 다각 tool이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magnetic lasso tool. 네, 그리고 magnetic lasso tool을 먼저 설명드리면 자석인데 이렇게 선택하면 얘가 알아서 최대한 이 근접한 곳을 찾아가는 lasso tool인데 거의 안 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L, L 단축키 L을 누르고 Shift L을 누르게 되면은 이처럼 이렇게 여러가지 tool이 섞여 있을 때 Shift 키를 누르고 그 단축키를 누르면 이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lasso tool을 제가 세팅을 어떻게 해놨냐면은 magnetic을 거의 안 쓰니까 이 일반 이 두 개의 lasso tool을 가장 자주 쓰니까 요 두 개만 세팅을 해놨거든요. 요 세팅하는 법은 여기 키보드 shortcut에 가셔가지고 lasso tool에 여기 원래 이렇게 L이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상태에서 L을 지운 거죠. 그래서 오케이 하면은 네, L이 없게 되고, 그러면 작업을 하다가 Shift L을 눌렀을 때 바로 자유곡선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게시물에 적었던 내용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자유곡선으로 선택을 해 가다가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게 되면은 떼면 직선으로 바꾸게 됩니다. 가다가 다시 화면을 클릭한 상태에서 Alt 키를 떼면 다시 자유곡선으로 넘어가고, 이게 의외로 좀 유용하게 쓰이는 편이고요. 그리고 직선도 마찬가지로 가다가 Alt 키를 누르면 자유곡선으로 넘어가고 떼면 다시 직선. 이게 사람 소스나 뭐 나무 소스 등을 딸 때 참 유용한, 기술인데 저도 몰라서 안 쓰다가 최근 몇 년 전에 아주 우연히 발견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혼자 아는 줄 알고 <laughs> 친구한테 자랑했다가 욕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리고 lasso tool은 이렇게 선택, 만약에 이게 건물의 한 벽면이라 치면은 이만큼은 밝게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이곳을 선택하고 거기를 컨트롤 H 누르면 선택 영역이 사라집니다. 다시 H 누르면 나오고 그곳을 제가 밝히던가 어둡게 하던가 색을 바꾸던가 하는 작업을 할 수가 있고, 내지는 다시 나오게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면 가위의 표시가 나오죠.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잘라내서 다른 곳에 배치를 하던가 아니면 del 키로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 컨트롤 Alt 키를 누르면 이거 전에 제가 move tool 설명드릴 때 나왔던 그 마크죠. 이 상태에서 선택된 곳만 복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언제 쓰냐면은 가로수 그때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던 동영상에서는 이렇게 레이어가 계속 추가되면서 가로수가 넘어갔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때 한 레이어 안에서 가로수를 여러 개 배치할 수 있는, 그런 명령이 되겠습니다. 컨트롤 Alt. 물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move tool에서처럼 Shift 키를 누르게 되면 수직으로만 이동되겠죠. 요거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컨트롤 Z를 누르면 undo. 이 정도는 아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겠죠. 여기까지 설명드렸고, 또 뭘 설명드려야 되냐 하면 페더 값. 이 lasso tool을 쓸 때 여기 위에 보시면 확장 메뉴가 쭉 있는데, 요 확장 메뉴에 요 앞부분 요거는 따로 뭐 클릭해서 쓰는 용도라기보다는 이렇게 교집합이죠. 모양만 봐도 아시겠죠? 요거는 그냥 쓰는 거고, 합집합, 교집합, 뭐 여집합. 집합을 제가 초등학교 때 산수를 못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여튼 이거는 이렇게 메뉴를 눌러서 물론 쓸 수도 있겠지만 기본 세팅이 이렇게 New Selection 할 때마다 New Selection, 이게 기본 세팅입니다. 그리고 Add to Selection, 그러니까 선택을 추가한다는 말이죠. 사람이 만약에 관중들이 여러 명 있다 치면은 사람 한 명을 따고 다음을 따면 앞전에 선택했던 게 없어지니까 이때 Shift 키 누르면 플러스 개념 넘어가고 또 Shift. 저 위에 확장 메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Shift를 누르면 이게 바뀝니다. 플러스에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빼는 거. 이렇게 선택했는데 아, 이 녀석은 빼고 싶어. 그럴 때 Alt 키를 누르면 딱 뜨죠. 마이너스라고. 마이너스 개념. 그리고 이 녀석은 거의 안 씁니다. 교집합인가? 여튼 이거는 아예 안 씁니다. 이 녀석은 Alt Shift를 같이 누르면 뜨는데 이렇게 선택했을 경우에 합쳐지는 부분만 남고 나머지는 버린다는 뜻인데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디자인 작업이나 아니면 뭐 다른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을 할 때는 쓰는지 몰라도 적어도 건축 투시도상에서는 쓸 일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더 값 그리고 anti-aliasing, anti-aliasing도 그냥 체크된 상태로 쓰시면 됩니다. 요 관련해서 또 내용이 들어가면 괜히 머리가 아파지니까 오늘은 요 페더 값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실제 터치할 때 손대는 것은 페더 값밖에 없습니다. 페더 값은 수치를 넣어서 바꿀 수도 있고, 페더 값 요 이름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요 화살표 보이시죠? 이렇게 수치가 조절 가능하고, 아니면 lasso tool 선택 상태에서 숫자 키로 엔터, 숫자 키 엔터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엔터 15 엔터, 엔터 8 엔터. 자, 감이 오시죠? 자, 그런 식으로 선택이 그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페더 값을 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0인 상태에서 lasso tool 참 찍어서 움직일 때 수직으로 움직이고 싶을 때는 어떻게? 네, Shift 누르면 수직으로만 움직입니다. 수평도 마찬가지고 45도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나중에 활용할 일이 많을 테니까 기억해 두시고, 자, 페더 값 0인 상태에서 제가 잘라내 봅니다. 확대해 보면 요 anti-aliasing 뭐 계속 그러는데 어쨌든 수직으로 딱 잘립니다. 깔끔하게. 그런데 자, 만약에 5 페더 값을 5를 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잘라서 당겨보면 5만큼의 영역을 더 잡아먹고 잘라내게 되죠. 그렇다면 18, 왜 이렇게 자꾸 18 욕하는 것 같네요. <laughs> lasso tool로 바꾸고 18 해서 딱 찍고 내려와서 잘라내면 아까보다 더 많이 퍼지게 됐죠. 이건 언제 자주 쓰냐면은 한 가지 예를 딱 들면은 이게 투시도에서 한쪽 벽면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쪽 벽면이고 육면체처럼 보이죠? 약간 어둡다고 치고, 자, 이런 식으로 건물이 있을 때 바닥에 붙어있는 벽면 하부하고 벽면 그 상부하고 색이 변함없이 깔끔하면은 좀 현실감이 떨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페더 값을 조금 줘가지고 바닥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스케일에 따라 페더 값이 틀리니까 한번 할 때마다 페더 값이 틀리겠지만 일단은 여기 예시니까 페더 값을 5 정도만 줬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둡게 살짝 알 듯 모를 듯 이 정도 해놓고 딱 껐다 보여주면 대부분 못 알아보는데 이렇게 컨트롤 Z로 확인해 보면은 달라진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터칭할 때 정말 가장 자주 많이 쓰는 페더 값 명령의 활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외에도 뭐 나무 소스라든가 아니면 뭐 잔디 소스 등을 활용할 때도 많이 쓰는데 일단 기본 예시로 페더 값의 활용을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설명드려야 될 내용이 끝점하고 잇는 방법. 다시 이만큼의 민트 박스를 만들어 놓고 lasso tool로 이렇게 신나게 따내려 가다가 이 끝과 이 끝을 만나게 하는 방법. 물론 직접 찾아가서 요 O마크가 될 때 클릭을 하면은 되죠. 그 외에 뻔하게 만나야 될, 굳이 이까지 안 가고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나, 확대해서 작업을 하는데 처음에 여기서 시작해서 막 내려가다가 섬세한 부분에 다가와서 lasso tool 선택 상태에서 바로 키보드에 그 플러스 백스페이스 바로 옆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확대가 됩니다. 마이너스 누르면 축소가 되고, 요것도 작업할 때 많이 쓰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고, 이렇게 따고 가고 따고 가고 따고 하다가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기서부터 아까 시작점은 직선이다. 그럼 굳이 다시 직선을 찾아가기 위해 막 어렵게 찾아가고 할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눌러도 그 자리로 찾아가고, 아니면은 그래서 확대를 해서 섬세한 작업을 한창 하다가 아, 여기서 만나면 돼 해서 아까는 엔터를 때렸고 지금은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찾아가죠. 아까 첫 부분, 시작 부분과 다시 또 이렇게 쭉 가서 확대해서 작업을 하다가 아, 이쯤에서 만나면 될 것 같아. 그럴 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또 표시가 뜨죠. 콕 찍으면 그 자리에서 또 만나게 되죠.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면 시작점과 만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직접 찾아가서 클릭한다. 아니면 이 상태에서 엔터를 때린다. 아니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원하는 곳을 클릭을 한다. 아니면 마지막에서 더블 클릭. 설명했나? 이렇게 끝점과 만나는 방법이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작업하시다 보면은 쓰일 일이 있으니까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몇몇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Shift의 쓰임새는 설명을 드렸었고, 수직 45도, 자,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선택 반전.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 부분이 lasso tool에 선택한 안쪽 부분이 선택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 바깥으로 돌아나가면 이런 식으로. 여하튼 요 안쪽으로 선택되는데, 선택된 부분에서 색을 바꾸거나 지우거나 하면 그 선택된 부분이 적용되겠죠. 그런데 이 선택된 곳 바깥 부분을 다시 선택해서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컨트롤 쉬프트 I를 누르면 선택 영역이 반전이 됩니다. 요 끝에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아까 땄던 반대편이 떨어지고 아니면 반대편이 어두워지거나, 이 부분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 반전, 요거는 lasso tool로 선택을 하든 M 툴로 선택을 하든 퀵 마스크로 선택을 하든 여하튼 선택됐다는 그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명령어가 컨트롤 쉬프트 I입니다. 그냥 컨트롤 I는 선택된 곳에 색상이 반전되는 명령입니다. 요 몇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lasso tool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생각나면 제가 더 보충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오늘 강의도 이렇게 보잘것없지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칠 내려고 했는데 또 그만 생각나는 게 생겨서 또 간략하게 추가 보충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sso tool에서 팁이랄까? 선택한 상태에서 우리 윈도우 명령 컨트롤 C, 컨트롤 V 아시죠? 복사, 붙여넣기. 네, 그게 가능합니다. 만약에 요만큼을 해서 페더 값을 0으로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요만큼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하면 아까 선택한 그 위에 따로 생깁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컨트롤 J 한 거랑 똑같은 효과지만 이 개념을 알아두면 만약에 다른 레이어에서 작업하던 것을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해서 여기서 컨트롤 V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뭐 사실 이렇게 해서 잘라와도 상관이 없는 거지만 이런 컨트롤 C, V가 가능하다는 개념을 더 알고 계시면 분명 도움이 되는 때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포토샵에 특화된 컨트롤 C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작업했던 건데, 자, 건물 관련 레이어도 많고 위에 막 수많은 효과들이 꽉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건물 관련 수정사항이 뭐가 왔냐면 이 건물의 층수를 뭐 5개 층 늘려주십시오 라는 수정이 왔을 때 이 건물 자체의 레이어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뭐 이 어두운 레이어, 밝은 레이어를 따로 다 하나씩 늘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 쓰는 명령이 lasso tool로 늘려야 할 층수만큼 선택을 딱 딱 해준 다음에 컨트롤 여기서 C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되죠. 왜냐하면 지금 그룹을 선택해 놨으니까 안됩니다. 자, 이때 그룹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컨트롤 시프트 C 그리고 컨트롤 V를 누르면 보시다시피 모든 효과가 적용된 하나의 레이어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얼추 붙여서 이 그룹에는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게 되고 이렇게 간단하게 건물 층수를 늘릴 수 있고 그 위에 옵션 창들을 다시 켜주면 되겠죠. 자, 이게 뭐까지 가능하냐면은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최고 상위에서도 마찬가지로 lasso tool로 따든 M 툴로 따든 선택을 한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C를 누르게 되면 여하튼 지금 켜져 있는 모든 레이어를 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V를 누르면 자, 있죠. 그래서 요놈만 다시 좀 찌그러뜨린다든가 해서 뭐 위에 걸 지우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모든 작업을 끝내놓고 급한 수정을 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팁이니까 알아두시고 제가 나중에 작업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면이 있으면 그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걸 알고 모르고 수정할 때 이 번거로움의 차이가 있으니까 요 내용은 숙지해 두시고 한 번쯤 활용해 보시면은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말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